누나 언제 와요? <laughs> 차가 많이 막히시나 보다. 차가 많이 막히시나 보다. 이제 오는 거 같지 않아요? 차들이
어, 그런가?
목이 점점 쉬고 있다.
아, 맞아. 저희 그 오늘 누나랑 촬영한데 레퍼런스가 여기로 뜰 거예요.
응.
이런 느낌으로 <laughs> 할 거라서 이제 메이크업 이제 맞춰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뿌잉?
좀 쌍꺼풀이 구조가 그렇게 막 엄청 크지가 않잖아요.
응. 응, 응. 인아웃.
그러니까 그 인아웃의 매력을 좀 살려주면서 몽환적인데 뭔가 누나의 새로운 매력을 끄집어낼 수 있도록 오늘 장희령 배우의 새로운 <laughs> 느낌을 연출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저 요즘 언더에 맞죠?
응.
언더 좀 붙이고 입술 같은 건 좀 약간 레드기 있게 좀 영롱하게 좀 표현해보려고요.
음, 음,
이런데 좀 약간 그림자, 누나 그림자가 좀 있거든요, 눈에.
음. 오, 진짜? 어떤 그림자?
아이라인은 그냥 그림자라고 대신해서 <laughs> 말하고 있는 거. 아이라인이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여배우한테. <laughs> 그래서 여기 누나 눈에 이제 그림자를 좀 이렇게 좀 없애줄게요. 그러면 여기를 좀 없애주면은 좀 더 쌍꺼풀이 잘 보여.
응,
그래서 저는 요즘에 메이크업 할 때 괜히 눈에 음영 많이 안 넣고 뮤트한 컬러 있잖아요.
응, 응.
이런 거.
오, 색깔 예쁘다.
그죠, 그죠. 이런 뮤트한 컬러로 그냥 눈 한번 백모 써서 여기 부분이 음영 안 지고 이 쌍꺼풀 라인이 더 예쁘게 보이거든요.
응, 응. 응,
이런 식으로. 그죠?
응,
좀만 눈매만 잡아주면 돼요, 이제.
응. 아, 신기하다.
그래서 저는 약간 스모키나 좀 컨셉 있는 거 할 때 음영 넣는 거 좋아하고 깨끗하게 좀 또렷하게 하는 거 좋아하는 것 같긴 해요.
응.
블론드한 그레이 컬러로 앞머리만 좀 이렇게 필요한 데만 딱 이렇게 끝이랑 뒤만 이렇게 잡아주면은 다시 또 눈매의 영역이 좀 잡히거든요.
음,
누나가 여기가 좀 말려 있으니까.
음. 제가 짝눈이에요.
근데 사람은 다 짝눈이랍니다.
음,
이걸로 애견을 좀 밝혀줄게요. 누나는 평소에 메이크업 할 때 어떻게 해요?
음. 눈은 거의 안 하거나 아니면 베이스만 깔고 볼터치랑 입술만.
아, 맞아. 약간 그 가즙 느낌?
가진 볼터치를 좋아해, 나는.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나는 얼굴이 좀 긴 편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걸 딱 끊어주면 좀 짧아 보이더라고.
아, 맞아, 맞아. 역시 경력자.
그것만 알아.
<laughs> 경력자.
그리고 나 요즘에 꽂힌 게 있는데 내가 그냥 맨날 하나만 바르거나 아니면 그냥 입술을 바른다? 두 개 섞어서 그냥 이렇게 해서 바르는데 립 라이너 있잖아.
아, 맞아, 맞아.
처음 써봤어.
아, 진짜? 짱 좋죠. 이렇게 윗입술 확장되고 중안부 짧아 보이니까.
음. 그거를 내가 놀랐어. 이게 좀 얼굴 짧아 보이고 싶어서.
이제 언더를 좀 살려줘야 돼서 이 불고데를 언더에다 해줄게요. 우리 전에 했던 그 언더도 예뻤는데 이번에 좀 다른 거 붙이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언더를 찾아보면 김밥 먹고 있어요.
좋아요.
너 오늘 첫 키예요?
응. 2시에 첫 끼라니 나한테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몇 시에 일어났어요? 너 일찍 일어나잖아요, 심지어.
6시. 잠을 잘 못 잤어. 필카로 찍는다 했나?
아니요, 디지털. 약간 이런 느낌?
와, 진짜 신기해. 커졌어.
<laughs> 그죠? 일부러 좀 뒤로 연장해서 붙인 거라 좀만 더 참아주시고요.
위에도 붙여?
위에는 안 붙여요.
음.
위에는 이따가 컨셉 바꿀 때 다른 그 시안 있잖아요.
음.
그때. 불편 불편.
참 오래 화장을 해도 참 힘들다, 여자는. 신기해.
전 또 약간 집중을 요구하잖아요.
음.
저 좀 집중 요구하는 스타일 아니에요?
맞지?
<laughs> 그죠, 그죠.
예전에 기억나는데 나 어렸을 때 드라마 촬영하는데 너무 피곤한 거야. 샵에 새벽에 가면 항상 잤다? 눈 떠있으면 화장 다 돼 있어.
대단한 실력자. 전 성격상 깨울 것 같아요.
좀 집중합시다.
<laughs> 언더 예쁘다. 헉, 여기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요? 대박. 괜찮아요, 누나? 언더 느낌?
응.
응. 사진 찍으면 완전 예쁘게.
응.
지금 마스카라 안 해가지고. 약간 언더랑 따로 놀면 안 돼서 눈 뒤를 좀 이렇게 같이 연결해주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눈이 더 확장되면서 <laughs> 트여요.
응.
눈썹을 먼저 그릴게요.
넵.
누나 렌즈 잘 안 끼나?
잘 안 끼긴 하는데 그때 촬영 때 꼈잖아.
어땠어요?
괜찮았어, 좋았어.
그죠?
무슨 끼고 찍어도 될 것 같은데.
그죠?
응.
끼워줘야 될 것 같아. 뭔가 딱 예쁜 렌즈가 생각이 났어요, 지금. <laughs> 졸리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저는 약간 여기 앞머리 대칭이만 좀 맞춰주면 되거든요?
음.
여기 끝에 좀 맞춰.
음.
제가 지난번에 메이크업 해봤는데 여기를 좀 잘 맞춰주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
음.
한번 그려봤다 후딱 그리긴 한다. 후딱 맞춰져.
네.
이거 예쁘더라고요.
뭐야?
파파 크리스틴 피더펫 데이 원데이 베이지? 꽤 괜찮은데요, 누나, 이 렌즈도?
이렇게 직경이 큰 걸 껴본 적이 내가 없어.
근데 그게 여기 테두리가 안 까마니까 누나 눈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팩트예요?
이거 쿠션이요.
음.
마무리할 때 좀 써주면. 응? 예쁘다. 응. <laughs>
너무 예쁜데 입술 색깔.
그죠.
음.
지금 밖에 엄청 습해가지고 스프레이를 빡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집, 어제도 습하더니 동남아야 완전.
맞아. 메이크업 느낌 어때요?
좋아요. 약간 좀 못된 언니 같네.
어때요? 아니 그거 제품 좀 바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
그래? 너무 예쁜데?
음.
반짝반짝하죠?
뭐야? 신기해.
샤넬 거.
예쁘다.
느낌 괜찮나요?
네.
<laughs>
와, 진짜 눈이 3배가 됐어.
그죠?
응, 신기하다. 내 눈 안 같아.
<laughs> 영상 예쁘죠?
아니, 너무 낮아서 잘 안 기대돼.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
응. <gasps> 이니스프리 같아.
좋아요. 좋아요. 너무 금방 끝났는데 <laughs> 어떡하지?
여기서 더 찍어주면 안 돼?
여기 이런데?
예쁜데? 왜 이렇게 예뻐요? 근데?
그러니까.
여기 진짜 예쁘다.
근데 날씨가 딱 잘 맞는 것 같아. 해가 너무 안 쨍한데 조명 있는 느낌?
맞아. 좋아요. 아, 예쁘다. 아직 세팅도 안 했는데 너무 예쁘다.
베이스를 먼저 수정해주고 머리를 연장해서 up스타일을 해줍니다. 그리고 난 뒤 돼있는 눈썹을 활용해서 눈 뒷머리로 눈매를 확장해줍니다. <laughs> 제품을 잘 보여주시네요. 그리고 난 뒤 가닥 속눈썹을 활용해서 눈 뒷머리, 중간머리, 앞머리부터 연결해주면 됩니다. 희령 배우님께서 V를 귀엽게 해주시네요. 그리고 난 뒤 블러셔로 얼굴 광대와 앞볼까지 사선으로 연결해주면 됩니다. 천상 미모이시죠? <laughs> 파데를 사용한 남은 소량으로 입술을 죽여주고 입술 안쪽부터 스머징해서 예쁘게 발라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턱 쉐딩과 코 쉐딩을 해주면 두 번째 컨셉 촬영 시작할게요.
책상에 막 쓰셔도 돼요. 좋아요. 너무 예쁘다.
예쁘다.
한번 사이드도 한번 봐볼까요? 너무 좋아요.
그냥 이렇게 바라봐도 예쁜데요?
지금 너무 예뻐요. 마지막 5장 찍고 끝낼게요.
너무 예뻐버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쁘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